안녕하세요, 4Easy입니다. 오늘은 몽크 스타터 분들을 위한 1랩부터 60랩까지의 가이드 영상을 준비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내용은 몽크로 시작해서 인보커나 차율라 빌드 어떤 것으로 진행하셔도 따라하시면 좋을 액트용 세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액트 중간에 본인이 원하는 빌드가 있다면 언제든지 바꿔서 중간에 진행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레벨은 1랩부터 60랩 기준으로 되어져 있지만 오늘 안내드린 세팅이 마음에 든다면 엔드게임까지 진행이 가능하도록 세팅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전체적인 세팅이 능력치 스택 빌드에 맞춰서 되어져 있기 때문에 혹시나 능력치 스택 관련 빌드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최적화 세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초보용 스타터 빌드의 조건은 이렇습니다. 일단 필요한 장비는 10엑잘 이하에 모두 다 구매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놓았고요. 제가 액트를 여러 번 진행해 봤을 때 액트를 진행할 때 10엑잘 정도는 드랍으로 먹을 수가 있었기 때문에 액트를 진행하면서 먹게 된 10엑잘로 오늘 안내드리는 장비를 구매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하는 스킬은 2개 이하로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았습니다. 액트 진행할 때 스킬이 너무 많으면 힘드니까 2개 이하의 최소한의 스킬로 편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준비해 보았고요. 어느 정도 세팅이 된 이후에는 폭풍의 질주라는 스킬 하나만 사용하고 30초에 한 번씩 충전 지팡이만 눌러주면 액트 진행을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본캐로 시작하시는 분들과 부캐로 시작하시는 분들 두 분 모두 다 따라하기 좋은 세팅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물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위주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부캐용 추천 세팅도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는 스킬젬 엑셀표 안에 장비 내용도 모두 다 포함시켜 놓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기나 투구, 갑옷, 레벨별로 순서대로 제가 정리해 놓았으니까 부캐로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해당 장비를 미리 구매하신 이후에 액트를 편하게 따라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액트를 진행하는 단계는 크게 나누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45랩부터 사용할 수 있는 3마리의 용 투구를 사용하기 이전과 이후 세팅으로 나눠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45랩 이전에는 1랩부터 사용할 수 있는 빙하폭포가 주 스킬로 사용을 하면서 스킬젬 5랩을 얻었을 때부터 폭풍의 질주 스킬로 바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45랩부터는 3마리의 용 투구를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투구를 세팅해 주셨다면 번개 스킬로 이제 동결을 걸 수 있게 바뀌게 됩니다. 이때부터는 얼음의 전령과 동결시 시전 세팅을 추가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매핑과 보스전에서 훨씬 더 편하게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로만 설명해드리면 어떤 내용인지 좀 이해하기 힘드실 수 있으니까 예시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1랩부터 21랩까지 여러분이 사용하게 될 빙하폭포라는 스킬에 대한 사냥 예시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빙하폭포라는 1랩 스킬을 보조젬 2개만 연결해서 사용하는 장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퀘스트 초반에 만나게 되는 녹왕이라는 중간 보스를 잡는 장면입니다. 이 빙하폭포 스킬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진 상태에서 마지막 타격을 맞춰주시면 굉장히 큰 데미지를 이렇게 쉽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비슷한 내용의 중간 보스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이번엔 6랩에 만날 수 있는 중간 보스고요. 아까 동일하게 약간 거리가 떨어진 상태에서 마지막 얼음 타격을 맞춘다는 느낌으로 때려주시면 굉장히 큰 데미지를 쉽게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45랩 이후부터 사용하게 될 폭풍의 질풍이라는 스킬을 사용하는 사냥 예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액트가 끝난 이후에 보조gem 3개만 넣고 아직까지 저항이 빵꾸난 상태에서 1렙짜리 무기를 들고 사냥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킬 하나를 누르면서 앞으로 전진하는 것만으로도 앞에 있는 몹들을 펑펑 터트리면서 사냥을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식의 사냥이 엔드게임까지 진행되기 때문에 컨트롤 부분에서는 굉장히 편하게 사냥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터지는 이런 효과들은 얼음의 전령 효과도 들어가져 있고 전도성 징표도 함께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게 매핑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보스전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액트 마지막 보스를 63렙에 와서 싸우는 모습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장비는 간단하게 현재 하고 있는 상태고요. 63레벨에 보조gem 3개만 넣은 상태이고 64렙 지역에 와서 마지막 액트 보스를 잡는 모습입니다. 보스를 잡을 때 가장 중요한 스킬은 종 스킬입니다. 처음에 간단하게 연계를 채워준 이후에 종을 때려놓고 종을 때리는 것으로 보스전을 간단하게 이렇게 스킵해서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스전에서는 저 종을 사용하는 부분만 잘 신경 써주시면 편하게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덩치가 커질수록 종을 떨어뜨리고 때릴 수 있는 타이밍은 더 많아지기 때문에 지금도 종을 사용해서 이렇게 연타를 넣어주시면 굉장히 큰 데미지와 함께 동결을 걸어서 편안하게 보스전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설명해드릴 부분은 권능 충전 메커니즘입니다. 이 몽크라는 직업 같은 경우에는 이 권능 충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충전 지팡이라는 이 버프 스킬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 충전 지팡이 같은 경우에는 권능 충전을 소모하면서 권능 충전 하나당 번개 피해를 추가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권능 충전을 소모할 때마다 공격 시 번개 충격파도 추가되도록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권능 충전을 최대한 잘 챙겨주고 해당 충전 지팡이 스킬을 사용해주는 것만으로도 꽤 많은 딜 상승 효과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 충전 지팡이 버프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권능 충전을 어떻게 얻을 것인지 이 부분을 잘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우리는 전투 격분이라는 이 정신력 스킬을 사용할 겁니다. 이 전투 격분 같은 경우에는 적을 동결시키거나 전기 처형시켰을 경우에는 격분이라는 수치를 얻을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격분이 아니라 권능이기 때문에 공명이라는 이 패시브 노드를 사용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격분 충전을 권능으로 바꾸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전투 격분이라는 스킬과 공명이라는 패시브를 통해서 적을 동결시키거나 전기 처형시키면 이제 권능을 얻을 수 있도록 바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적을 어떻게 동결시킬 것인지, 어떻게 전기 처형시킬 것인지 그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준비를 해줘야 되는데 45랩 이전에는 키토코의 흐름이라는 장갑을 통해서 적을 전기 처형하면서 해당 권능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이 키토코의 흐름 장갑 같은 경우에는 26렙부터 사용할 수가 있고, 우리가 사용하는 번개 피해를 통해서 전기 처형 효과를 축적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적에게 전기 처형을 걸어주면서 쉽게 권능 충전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45렙이 넘었다면은 이 세 마리의 용 투구를 통해서 번개 피해로 적을 동결시키면서 권능 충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세 마리의 용 투구를 사용하게 되면 장갑 자리에 공격 시 번개 피해 옵션을 붙여서 딜을 좀 더 높여줄 수도 있고요. 뒤에서 안내해드릴 더 좋은 장갑을 사용하면서 딜을 훨씬 더 크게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 권능 충전이라는 게 어떤 식으로 보여지는지 예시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은 현재 세 마리의 용 투구를 사용하고 있는 상태이고 적에게 동결을 걸면 권능 충전을 얻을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적에게 동결을 걸면 화면 왼쪽 위에 이렇게 파란색 원이 표시가 되면서 권능 충전이라는 것을 얻었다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권능 충전을 얻었다는 내용이 확인이 됐다면 여기 있는 충전 지팡이 스킬을 사용해 주시면 이 권능 충전이 충전 지팡이 효과로 바뀌면서 추가 번개 피해와 추가 번개 충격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능력치 스택 메커니즘입니다. 우리는 1렙부터 액트가 끝날 때까지 이 갇힌 신의 기둥이라는 무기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지능, 민첩, 힘당 여러가지 효과를 제공하도록 되어져 있는데, 액트가 끝날 때까지 우리는 지능 100, 민첩 200, 힘 300을 세팅하도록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지팡이 효과로 인해서 효과 범위 40%와 공격속도 40%, 무기 피해는 600%까지 높여서 굉장히 쉽게 높은 딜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 갇힌 신의 기둥에는 번개 피해론 2개를 넣어줘서 번개 피해 수치를 조금 더 넣어주시면 훨씬 더 높은 딜을 쉽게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능력치 중에서도 액트 단계에서는 힘을 높게 맞춰주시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힘을 높게 쌓아주는 것만으로도 높은 생명력과 높은 무기 피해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생존과 딜을 모두 다 챙길 수가 있어서 액트 단계에서는 힘을 좀 더 높게 세팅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초반용 능력치 스택 장비들을 여러 가지를 사용할 겁니다. 5렙부터 사용할 수 있는 이 회색 작품이란 투구 같은 경우에는 5렙의 능력치 최대 135까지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서 초반 액트를 편하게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16렙에 얻는 검은 태양 투구 같은 경우에도 여러가지 능력치 효과를 가져갈 수가 있고요. 1렙부터 사용하는 메기노드의 허리띠도 힘이 40에서 50 정도가 붙어져 있고, 8렙에 사용하는 목걸이인 학살심장 같은 경우에도 모든 능력치 20까지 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초반부터 높은 능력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화는 필수는 아니지만 34렙부터 기적의 발판 장화를 사용한다면 여기서도 능력치를 30 이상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꽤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패시브도 당연히 능력치 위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실제로 패시브와 장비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면 초반용 장비인 회색 작품과 검은 태양 문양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높은 수치의 힘, 민첩, 지능이 붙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학살심장 같은 경우에도 능력치가 높게 붙고 장화 같은 데서도 힘, 민첩, 지능이 모두 다 골고루 붙어져 있습니다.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능력치를 높게 얻기 위해서 처음에 시작해서 바깥으로 빠진 이후에 위쪽에 있는 지능 노드와 9시 쪽에 있는 민첩 노드, 아래쪽에 있는 여러가지 능력치 노드를 얻을 때까지 계속 외곽을 통해서 힘, 지능, 민첩 수치를 쌓는 내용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부캐라서 자본이 약간은 있으시다면 최강 부캐 장비 중 하나인 호화 장갑도 준비해 주시면 굉장히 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호화 장갑 같은 경우에는 52랩부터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민첩하고 지능이 쌓일 때마다 공격 속도와 번개 피해를 추가해주는 굉장히 큰 효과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장갑을 껴주는 순간 약 딜이 3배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자본이 좀 더 있으시다면 별의 보석이라는 stacking 최고의 장비를 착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24랩부터 별의 보석 목걸이를 사용할 수 있으시다면 액트는 정말 편안하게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장비 세팅입니다. 첫 번째 필수 아이템인 갇힌 신의 기둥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1액잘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1액잘을 먹었다면 가장 먼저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옵션에 변동폭이 없기 때문에 옵션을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고요. 가능하다면 소켓 2개를 뚫어서 소켓 자리에다 번개룬 2개를 넣어주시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자본이 좀 더 있으시다면 소켓 3개가 붙어져 있는 타락된 아이템을 구해서 번개룬 3개를 넣고 처음부터 사용해주시면 액트를 훨씬 더 편안하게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필수 아이템은 회색 작품이라는 이 투구입니다. 이 투구 같은 경우에는 5레벨에 135의 스탯을 얻을 수 있는 어마어마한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5액짜리라는 가격에 비해서는 이 투구를 사용하는 순간 액트 1과 2를 날먹할 수 있는 효과를 가져갈 수가 있어서 해당 아이템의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는다면 가능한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하지만 이 투구 같은 경우에는 20렙이 넘어가기 시작하면 효율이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 검은 태양 문양으로 바꿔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격이 너무 오른다면 해당 투구는 생략하고 바로 검은 태양 문양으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검은 태양 문양 같은 경우에도 나중엔 3마리용으로 바꿔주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아이템이 혹시나 가격이 부담스럽다면 적당한 투구로 사용하다가 3마리용 투구로 바로 넘어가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세 번째 추천 아이템은 메기노드의 허리띠입니다. 이 허리띠 같은 경우에는 1랩부터 사용 가능하면서 힘이 40에서 50 정도가 붙어져 있기 때문에 초반부터 사용해주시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해당 허리띠는 힘 40 이상이 붙은 허리띠를 얻기 전까지 액트가 끝난 이후에도 계속 사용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겠고요. 다음 아이템은 키토코의 흐름이라는 장갑입니다. 이 장갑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가격이 조금 있는 편이지만 26랩부터 44랩까지 권능 충전을 사용하는데 가장 좋은 효율을 보여주는 장갑 중 하나입니다. 45랩에 3마리의 용 투구 사용하기 전까지 사용하시면 좋은 장갑이라고 설명해 드릴 수가 있겠고요. 나중에는 공격시 번개 피해가 높게 붙은 장갑이나 호화 장갑으로 바꿔줄 예정이기 때문에 혹시나 가격이 높게 오른다면 이 장갑도 생략하고 넘어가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음은 3마리의 용이라는 투구입니다. 이 투구 같은 경우에는 저렴한 가격에 대체 불가 아이템이기 때문에 45렙이 됐다면 바로 구매해서 권능 충전을 하면서 적을 동결시키는 용도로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투구를 사용하는 순간 동결시 시전이라는 정신력잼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면에서 매핑이 훨씬 더 편안한 상태에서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투구 같은 경우에는 엔드게임 단계까지 계속해서 사용하는 투구라서 가능하다면 모든 원소 저항이 조금 더 높게 붙어져 있는 투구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나머지 부캐용 추천 장비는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내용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는 스킬 링크에 모두 다 포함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해당 엑셀표를 보면서 본인의 레벨에 맞는 아이템을 하나하나씩 준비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킬 세팅입니다. 스킬 세팅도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스킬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엑셀표를 제가 넣어 놓았습니다. 해당 엑셀표를 보면서 하나하나씩 따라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스킬 4가지만 간단하게 먼저 설명해드리면 초반에 여러분은 폭풍 파도라는 스킬을 사용하게 될 겁니다. 해당 스킬은 매핑용으로 사용하게 되는데 나중에 공속 세팅된 이후에는 매핑에서도 폭풍의 질주를 사용하게 되니까 중간 단계에서 잠깐 사용하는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느 정도 공속 세팅이 된 이후에는 폭풍의 질주라는 이 스킬을 통해서 매핑과 보스딜 모두 다 one button으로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충전 지팡이 버프 스킬 같은 경우에는 권능 충전이 있다면 30초에 한 번씩 클릭해주는 것만으로도 높은 번개 피해 추가 효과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다 마무리 타격 보조젠까지 넣어주시면 보스전이나 희귀몹을 잡을 때 조금 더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보스전의 핵심인 폭풍의 종 스킬 같은 경우에는 액트 구간에서 최대 4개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폭풍의 종 스킬이 보스딜의 절반 이상을 담당하는 스킬이기 때문에 이 폭풍의 종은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 해당 내용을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폭풍의 종 스킬을 사용하는 방법 간단하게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면 이 폭풍의 종 스킬을 여러분이 누를 수 있는 버튼 수만큼 최대한 많이 넣고 세팅한 이후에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폭풍의 종 스킬은 처음부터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스킬을 사용해서 연계 포인트 4개를 쌓아준 이후에 준비해놓은 폭풍의 종 스킬을 한 번씩 눌러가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몹들이 등장했을 때 다른 스킬로 연계 스킬을 쌓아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폭풍의 종이 이렇게 활성화되게 되고 이 상태에서 폭풍의 종을 떨어뜨려주면 이렇게 폭풍의 종을 떨어뜨린 이후에 종을 때림으로써 주변에 데미지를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연계 포인트를 쌓아줬고요. 종을 떨어뜨려주고 종을 때림으로써 주변에 데미지를 중복해서 넣어주는 효과입니다. 다음은 패시브 세팅입니다. 패시브 세팅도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넣어드릴 겁니다. 그리고 액트용 세팅이기 때문에 단계별로 넣어드릴 테니까 본인 레벨에 맞춰서 단계별로 보시면서 하나씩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패시브 세팅은 외곽에 있는 능력치 노드를 최대한 많이 찍어준 이후에 12시에 있는 진흙 노드, 9시에 있는 민첩 노드, 6시에 있는 모든 능력치 노드는 중요한 부분이니까 잊지 말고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공격속도 관련 노드라든지 권능 충전 최대치를 2개 늘려주는 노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빼놓지 말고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패시브 한번 보여드리면 초반에 공격속도 관련 노드를 찍어준 이후에 앞으로 쭉 나오셔서 이쪽에서 마나 소모 감소 노드를 찍어주시면 스킬을 좀 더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공명 노드 같은 경우에는 내가 충전 지팡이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을 때 찍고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셔서 아래쪽으로 오시면 바로 권능 충전 관련 노드가 있습니다. 이 노드를 찍기 전에는 권능 충전을 3개밖에 쌓을 수가 없지만 이 노드를 찍는 순간 5개까지 쌓을 수가 있어서 이 충전 지팡이 효과를 좀 더 극대화시켜주는 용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이쪽에 공격속도 관련 좋은 노드들을 찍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서 민첩을 챙겨주실 수가 있고, 이쪽으로 쭉 오셔서 민첩과 공격속도를 여기서 높게까지 챙겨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세팅이 되었다면 주 스킬을 폭풍의 질주로 바꿔서 사용하셔도 어느 정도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위쪽으로 오셔서 이쪽에 지능 관련 노드 찍어주실 수가 있고, 아래쪽으로 쭉 오셔서 이쪽에 공속 관련 노드 찍어주시고, 지나가는 길에 호신부를 하나 늘려주시면 동결과 기절을 둘 다 막아주면서 생존을 좀 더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쭉 오시면 이쪽에 모든 능력치 노드들이 있는데 마지막에 여기까지 찍어주시면 대부분 힘 300과 민첩 200, 지능 100 정도를 쉽게 맞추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캐릭 생성부터 극초반 진행되는 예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게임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보여드린 내용을 그대로 따라서 한번 진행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에는 스탠다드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스탠다드 골라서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이 캐릭이 몽크 캐릭입니다. 해당 몽크 캐릭을 골라주시고 이름을 정한 이후에 계속을 눌러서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시작하게 되면 해변에서부터 시작하게 되는데 여러분에게 편한 마우스나 WASD 편한 내용 골라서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조금 걸어오시면 어떤 사람이 있을 겁니다. 사람에게 말을 걸어보시면 간단한 이벤트가 진행되고 그 다음에 무기를 하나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해당 무기를 얻게 되면 바로 무기 자리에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당 무기의 공격 스킬을 본인이 쓰기 편한 자리로 바꿔주시면 좀 더 좋습니다. 이렇게 바꿔주시면 간단하게 지나가면서 이렇게 툭툭 때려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만 더 가면 이번엔 스킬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떨어지는 천둥이라는 스킬을 얻게 되는데 마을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사용하는 스킬이니까 일단 장착을 해주시고, 좀 전에 사용했었던 기본 공격도 여기서 유용하게 사용되니까 기본 공격 스킬도 빼먹지 말고 그대로 세팅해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만 더 가면 이제 첫 번째 보스를 만나게 될 겁니다. 보스전에서는 좀 전에 얻은 이 스킬 위주로 사용하지 마시고 평타 위주로 돌면서 툭툭 때려주시면 생각보다 편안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너무 스킬만 쓰려고 고집하지 마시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평타를 중간중간에 섞어서 보스 딜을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보스를 다 잡게 되면 보스한테 아이템이 좀 떨어질 겁니다. 패시브 간단하게 찍어주신 이후에 보스에게 떨어지는 아이템 다 드셔주시고요. 마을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을로 들어와서 앞에 있는 NPC에게 말을 걸면 스킬gem을 하나 얻을 겁니다. 여기서 얻는 스킬gem이 좀 중요한데 여기서는 우리가 앞으로 계속 사용하게 될 빙하폭포라는 스킬을 골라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빙하폭포 스킬을 사용해서 우리는 액트 1을 진행할 예정이기 때문에 본인이 사용하기 편한 자리에 빙하폭포 스킬을 사용해 주시고 준비해 놓은 장비들이 있다면 준비해 놓은 장비들을 착용하고 마을 밖으로 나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조금 전에 얻었었던 이 빙하폭포 스킬을 그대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 빙하폭포 스킬은 가까이서 때릴 때보다 멀리서 마지막 충격을 맞힐 때 훨씬 더 높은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거리를 벌린 상태에서 미리미리 스킬을 사용하는 방식으로 액트 1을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을 앞에서 바로 만난 보스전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여드리면 어느 정도 거리를 벌린 상태에서 마지막 충격타만 이렇게 맞춰주시면 굉장히 높은 데미지를 편안하게 맞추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준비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안내드리는 이 몽크 스타터 세팅 같은 경우에는 능력치 스택 세팅으로 되어져 있지만 정말 저렴하게 세팅해서 액트를 정말 편안하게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몽크를 키워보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오늘 안내드린 세팅으로 꼭 한번 키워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